안녕하세요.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. 오늘 유일로보틱스 청약이 마감됐습니다. 이번 경쟁률도 여전히 높게 나왔는데요. 예상 배정수와 상장 수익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유일로보틱스 청약 1일차는 계좌수가 14만 5천여 건 정도 들어왔는데 마감은 거의 3배가량 늘어난 43만 건으로 마감됐고요. 증거금도 10배 이상 증가한 6.8조로 마감됐습니다. 그래서 균등 배정은 0.63, 63% 확률로 추첨이 되겠고요. 비례 5071대 1, 한 주 증거금 2,535만 원이 필요하게 됐습니다. 5사6입 기준으로 예상 배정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번 청약의 최소 한 주는 3,500주 신청을 했을 경우 0.7이 되면서 한 주 배정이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. 증거금 1,750만 원입니다. 그리고 두 주는 1.7 배정이 되면 8,500주 신청했을 경우이고요. 증거금 4,250만 원인데요. 이번 온라인 청약 한도가 8,000주였기 때문에 아마 이 신청수가 가장 많이 몰렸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8,000주 청약했던 분들 중에서도 두 주가 나올 가능성도 없지는 않을 것 같고요. 그래도 안정적인 두 주는 8,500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최고 청약 한도죠. 48,000주 청약했다면 9.5가 예상되기 때문에 9주 정도 예상되고요. 균등 배정과 포함해서 계산해보면 총 배정수는 이렇게 표에 적어놨고요. 해당 내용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유일로보틱스 상장일 수익까지 예상해 보겠습니다. 예상 수익을 알아보기 위해서 최근 청약한 공모주 중 기간 경쟁률이 1500대 1을 넘긴 사례를 확인해 봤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7개 공모주가 있었고 유일로보틱스의 수요 예측 결과와 유통 가능 물량이 이들 평균과 어느 정도 비슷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. 하지만 시가총액이 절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유일로보틱스의 수익이 더 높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중 대부분 시초가가 더블이었고 최고가 따상 수준으로 나왔기 때문에 유일로보틱스도 잠깐이라도 따상은 갈 것으로 보이고요. 그래도 최근 증시 분위기가 안 좋고 최고가 매도도 쉽지 않기 때문에 저는 목표 수익률을 140%로 잡아봤습니다. 그래서 예상 수익률 140%를 적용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예상 배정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. 그렇게 되면 한 주 받은 분들은 14,000원 수익이 예상되고요. 두 주는 28,000원, 아마 대부분 10만원이 넘는 수익을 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래도 최고한도 48,000주 청약해서 10주를 받았다라고 하면 14만원 정도 수익이 예상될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상장일 체크사항 확인해 보겠습니다. 상장은 3월 18일 금요일이고요. 유통가능 물량은 27.4%, 금액으로는 235억이었어요. 그런데 기관 배정이 최종 확정되면 확약 비율도 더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. 일반적인 평균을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한 30% 정도 확약 비율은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요. 이 기준으로 계산하면 유통 비율은 22.3%, 유통물량 금액은 200억 미만으로 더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정확한 결과는 상장 전에 제가 매도 전략 영상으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